우리 모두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베드로후서 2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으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베드로 후서의 말씀은 마치 현재의 대한민국을 미리 내다보고 기록된 예언적 경고처럼 느껴집니다. 지난주 월요일 2026년의 한국교회 목회 트렌드를 연구, 조사하고 발표하는 곳에서 2026년 한국교회 트렌드라는 책의 출간을 기념하는 기념회 및 세미나가 열린다 해서 다녀왔습니다. 책을 받아들고 가만히 소주제들을 살펴보고 있었는데 눈에 들어온 주제 중 한 가지가 무속에 빠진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한 해 동안 교회를 분석하고 다음 목회 방향과 전략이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를 제시하는 조사기관에서 2026년 전략으로 무속에 빠진 그리스도인에 관해 논한다는 것이 충격이었습니다. 그만큼 한국 교회 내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동시에 무속을 신봉하는 사람이 많다라는 이야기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무속만이 한국 사회와 교회의 문제로 작용하는 것은 아니겠죠. 이단과 미신 문제 또한 정계에서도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보고서에서도 지적하듯이 이단과 미신 문제는 한국 교회가 직면한 중대한 과제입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의 최근 조사들을 살펴보면 특히 젊은 세대에서 점술, 운세, 유사 종교에 대한 관심과 경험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MZ세대의 90%가 운세 경험이 있고 10대에서부터 30대의 관심도가 70% 내외로 매우 높은 수준으로 나타났는데요. 특히 한국 개신교의 이단 비율은 8.2%인데 이 중 이단 신자의 70%가 40대 이하 젊은 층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거짓 가르침들이 더 이상 길거리에서 큰 소리로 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경고한 가만히 끌어들여 라고 하는 그 표현처럼 그들은 이제 SNS 알고리즘을 타고 상담과 코칭에 세련된 언어로 포장하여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마치 최신 스마트폰 앱처럼 편리하고 유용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우리의 믿음을 좀먹는 악성 코드가 숨어 있는 것이죠. 이 새벽 우리는 영적 파수꾼으로 우뚝 서야 할 것입니다. 소문이 아닌 성경으로, 순간의 만족이 아니라 복음으로, 개인의 느낌이 아니라 정확한 진리와 복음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의 혼란을 걷어내고 진리의 확신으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본문으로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1절을 보겠습니다. 1절에서 베드로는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섰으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아멘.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핵심 단어는 가만히 끌어들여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끌어들이다 라고 하는 단어의 헬라어는 파레이사고 라고 하는데 이것은 몰래 옆으로 들여오다, 은밀하게 침투시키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비유하자면 밝았던 방이 갑자기 어두워지는 것이 아니라 조도가 1%씩 서서히 줄어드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소리 없이 그러나 확실하게 어둠이 빛을 잠식해가는 것입니다. 과거의 이단들이 길거리에서 큰 소리로 외치며 사람들을 모았다면 오늘날의 거짓 가르침은 훨씬 더 세련되고 교묘한 것이죠. 이들이 가르치는 교리의 핵심은 이런 것입니다. 예수님도 좋지만 이 방법을 알면 믿음이 달라질 거예요. 복음은 충분하지만 이 비결을 알면 복음만으로 충분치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는 기본이고 이것이 완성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중심이나 기본이 변화한 것 같지 않습니다. 그것을 건드리는 것 같지 않죠. 그런데 본질 곁에 무언가가 옵션처럼 붙어 있습니다. 나중에라도 옵션이 마음에 안 들면 떼어버릴 수 있다라고 생각한 나머지 거짓 흉계에 넘어가게 됩니다. 아무리 옵션이라 하더라도 본질 곁에 붙어 있었기 때문에 본질 자체가 훼손되었고, 훼손된 복음, 진리를 받아들였기 때문에 믿음과 신앙마저 무너지는 것입니다. 주변에 있던 옵션이 점점 중심으로 들어와 결국 중심을 밀어내고 옵션이 중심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이 은밀한 침투 속에서 어떻게 진리를 지킬 수 있을까요? 저는 오늘 여러분께 내가 가진 복음을 자가 점검할 수 있도록 몇 가지 체크리스트를 제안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성경의 권위를 최종 기준으로 삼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왜곡하거나 꾸며서 가져오는 것은 이단입니다. 성경 구절을 여기저기서 떼어갖고 와서 내 논리에 갖다 붙이고 있는 것도 위험한 복음 전달 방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모습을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자임을 분명히 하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외에 다른 구원자를 제시한다면 그것은 이단입니다. 무엇을 더해야 한다던가 그것을 해야만 구원이 완성된다라고 이야기한다면 그 또한 이단입니다. 내가 재림한 예수다라고 말한다면 그 역시 이단입니다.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간 그 모습 그대로 이 땅에 오신다고 하셨지 다른 몸을 가지고 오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세 번째는 복음이 나를 더 거룩하게, 더 겸손하게, 더 사랑하게 만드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내가 들은 복음이 방종을 부추긴다거나 이기적 욕망을 정당화한다거나 한다면 그것은 이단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공동체, 이웃과 교회 공동체를 파괴한다면 그것은 이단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성경의 요한일서 4장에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깨뜨리는 것이 아니라 보존하고 유지하는 것에서 얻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을 깨지고 공동체가 깨진다면 그 모임과 행동에는 사랑이신 하나님이 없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을 내 곁에서 깨뜨리고 멀어지게 하는 가르침은 기독교의 핵심 가르침이 아닙니다. 이것을 점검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은 우리 삶을 풍성하게 하지만 우리 욕망을 높이거나 신격화하지는 않습니다. 진리는 우리를 위로하지만 우리의 탐심과 타협하지 않습니다. 이 새벽 우리가 이렇게 결단해야 합니다. 오직 예수님만 따르겠습니다. 오직 말씀을 통해 주님을 알겠습니다. 오직 복음과 진리 안에서 형제 자매를 사랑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는 복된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을 아는 믿음과 지식만이 우리를 거짓 가르침으로부터 구원하고 주님께 다다르게 하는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거짓 가르침이 어떤 은밀함을 가지고 우리 곁에 찾아오는지를 설명한 베드로는 이제 다음 단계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2절 말씀을 보면요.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가끔 우리는 여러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면 그것이 당연하게 여길 때가 있습니다. 당연하게 여겨질 때가 있어요. 그렇게 받아들일 때가 있습니다. 성경에도 그런 이야기들이 있죠. 출애굽기에 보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금송아지를 만들어 그것을 숭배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여러 지파가 하나님을 외면하고 금송아지를 숭배하는 일에 동참했습니다. 금송아지가 우리를 애굽에서 탈출하게 한 하나님이라는 그 말에 홀라당 넘어간 것이죠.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12명의 정탐꾼들의 보고를 받는 장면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10명의 정탐꾼이 전한 부정적인 보고를 듣고 좌절하고 실망했습니다. 2명의 정탐꾼은 긍정적이고 승리의 소식을 전했지만 누구도 이들의 이야기를 듣지 않았습니다. 여럿이 부정적인 보고에 반응하니 이스라엘 모두가 부정적인 이야기를 맞는 것인 양 받아들였죠. 그런데 베드로는 이 생각을 정면으로 반박합니다. 여럿이 따른다고 옳은 길이 아니라는 것, 오히려 때로는 정반대일 수 있다는 것을 베드로는 분명히 합니다. 2절에서 말하는 호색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성적인 문제만을 언급하는 것이 아닙니다. 통제되지 않는 모든 욕망, 절제 없는 탐닉을 다 포괄하는 겁니다. SNS나 블로그에 달리는 수많은 좋아요, 이것을 위한 인증샷들, 또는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 평안함을 얻기 위해 점집이나 타로카드, 사주를 보는 행위들, 이런 것들이 현대사회에 호색하는 일들입니다. 이 외에도 더 많은 호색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모습들이 바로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는 행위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거짓을 따르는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사회로부터 얼마나 많은 지탄을 받고 있습니까? 요즘은 정교 유착이라고 해서 교회와 정치가 유착관계를 갖고 있다며 사회로부터 많은 지탄을 받고 있죠.
왜 이런 편견이 생길까요? 바로 거짓 가르침을 따라가는 사람들, 절제되지 않는 욕망에 빠진 사람들 때문 아니겠습니까? 세상에 비춰야 할 복음의 거룩한 빛이 우리의 잘못된 모습으로 인해 흐려지고 더럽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대중의 유혹과 절제 없는 욕망의 시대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마음의 나침반을 주님께 다시 맞추는 겸손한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여럿이 함께 움직인다고 그것이 100% 옳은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중심이 오직 주님께 향해 있다면 우리는 대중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거세게 몰아쳐오는 세상의 흐름 속에서도 진리의 닻을 힘있게 의지함으로 떠내려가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럿이 따르리니는 진리의 증명이 아니라 인간 욕망의 확성기일 수 있습니다. 인기의 크기는 진리의 근거가 아니라 우리의 욕망이 얼마나 자극되었는지의 지표일 때가 많은 것이지요. 그러니 우리는 숫자를 보지 말고 이런 때일수록 더욱 십자가를 바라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몰리는 곳에 늘 진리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진리가 있는 곳에는 반드시 사람을 새롭게 하는 생명이 있습니다. 생명이 있는 곳에 몰려가는 거룩한 성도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세상의 수많은 유혹 속에서도 신앙과 믿음을 굳건히 지키는 믿음과 진리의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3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이 말씀에서 핵심은 두 단어입니다. 탐심은 끝없는 탐욕을 의미하고 지은 말은 조작된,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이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성령님의 감동으로 말씀을 전하지만 거짓 교사의 말은 탐심의 공장에서 대량으로 생산되어 잘못된 가르침을 전한다는 것입니다. 겉모습은 그럴듯하지만 그 안에는 진정성도 없고 사랑도 없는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단들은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신자들을 유혹합니다. 특히 신천지는 어떻습니까? 무료로 상담해 주겠다, 좋은 모임이 있다와 같은 것으로 젊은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예전에 신천지에 잠입하여 실상을 폭로한 한 유튜버의 영상을 보니 신천지의 술수에 넘어가면 빠져나오기 힘들 정도로 모든 것이 조작되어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상담이 이루어지는 장소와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신천지 사람이었고 점점 더 깊은 수렁으로 빠뜨리는 그 모습이 영상에 다 담겨 있었습니다.
멀쩡한 사람이어도 위로가 필요한 사람, 상담이 필요한 사람이 되었고 끝내는 전문가를 소개해 주겠다며 소개한 그 전문가마저 신천지였습니다. 빠져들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였던 것이죠. 통일교의 수법도 비슷합니다. 통일교는 가정의 평화를 볼모로 잡은 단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2022년 일본에서 아베 전 총리가 괴한의 습격을 받아 사망하게 된 사건을 아마 여러분도 잘 아실 것입니다. 그 실상을 조사해보니 괴한이 통일교와 관련이 있었음이 밝혀지지 않았습니까? 그의 가정이 통일교에 거액의 돈을 헌금함으로써 가정이 산산이 부서지고 처참하게 망가진 것에 그 앙심을 품고 통일교를 일본으로 끌어들인 기시 노부스케 전 총리의 외손자였던 이 아베 신조 총리를 살해하는 그 범죄를 저지르게 되었지 않습니까? 이렇게 거짓된 단체와 교사들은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이득을 삼습니다. 이득을 삼는다는 말의 헬라어는 상업적으로 거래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엠포레오마이입니다. 사람을 상품으로 취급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하여 나타낸 문제들이 무엇입니까? 말씀드린 대로 가정이 깨집니다. 자녀가 부모와 영구적으로 단절하고 가출하거나 부부가 서로 다른 신앙으로 이혼하기도 합니다. 형제, 자매 사이가 평생 원수관계가 되기도 합니다. 또한 재산을 탕진하게 됩니다. 많은 비용을 헌금하면 할수록 내 신분과 지위가 달라지는 것을 보게 된 그 사람들은 빚을 내어서라도 거액을 헌금합니다. 이로 인해 가정이 풍비박산났다는 이야기를 많이 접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복음은 복되고 좋은 소식인데 왜 이런 상처와 아픔을 만들어내는 것일까요? 바로 거짓 교사들이 영혼을 상품으로 취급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우리에게 확실한 소망을 줍니다. 그들의 심판은 예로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공의가 작동하는 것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의 용기 있는 증언으로 실체가 드러나고 있으며 언론과 시민사회의 감시와 비판으로 예방되고 있기도 합니다. 또한 이단에 속한 핵심 간부들의 이탈과 내부 고발들이 이어지고 있고 조직 내부의 권력 다툼으로 점점 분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이 뜻하신 일이 아니기 때문에 점점 나뉘고 분열하고 파괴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어렵게 다가갔을 수 있겠습니다. 마치 내가 신학 박사가 되어야만 할 것 같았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러한 것들을 바라시지 않습니다. 깨어있으라, 사랑하라, 단지 이것만을 바라실 뿐입니다.
여러분, 거짓은 잠시 번성할 수 있지만 진리는 영원히 승리합니다. 신천지와 통일교가 우리 사회에 상처를 남겼지만 결국 그들의 실체가 드러나고 피해자들이 회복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이미 승부는 났습니다. 진리는 숨겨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욱 드러나고 더욱 빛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 복음에 붙잡히고 더욱 믿음이 견고해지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숫자를 보지 말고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사람이 몰리는 곳이 아니라 예수님이 계신 곳을 찾으십시오. 빠른 길이 아니라 확실한 길을 선택하십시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분별의 지혜를 주시고 사랑의 용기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의 모든 걸음 가운데 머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도 깨워주시고 우리를 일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새벽 베드로후서 말씀으로 우리의 영적 눈을 띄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거짓의 은밀함과 대중적 유혹의 위험성, 그리고 모든 추악한 실체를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를 이 시대의 진리의 파수꾼으로 세워주옵소서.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서게 하시고 지혜롭게 분별하게 하시며 사랑으로 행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열한 경쟁사회에서 지친 영혼들에게 참된 안식을 주시고 성공과 물질의 유혹 속에서도 십자가 복음만을 자랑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작은 순종과 용기를 통해 이 지역의 진리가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 분별의 지혜와 사랑의 용기를 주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진리의 도를 영광스럽게 하고 복음의 아름다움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우리는 이미 승리자임을, 영원을 바라보는 사람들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또한 상처받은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신천지와 통일교를 비롯한 이단들로 인해 가정이 파괴되고 재산을 잃고 마음에 깊은 상처를 받은 모든 이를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참된 복음 안에서 회복과 위로를 찾게 하시고 우리가 그들에게 피난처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환우들의 삶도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옵소서. 우리 이민희 성도님, 유기현 집사님, 이영현 집사님의 어머니, 조무선 성도님의 어머니, 주님께서 항상 돌보아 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기도하고 있사오니 우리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그 응답의 기쁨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셔서 더욱더 간절히 기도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사랑하는 수험생들에게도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여 주셔서 모든 시험을 넉넉히 잘 준비할 수 있도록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나라를 맡아서 이끌어가고 있는 모든 위정자들에게도 주님의 지혜와 능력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라 안팎으로 어려운 상황들이 계속되고 있지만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는 은혜가 이들에게 충만히 있다면, 그리고 이 나라를 위하여서 여전히 기도하는 우리와 같은 주님의 자녀들이 있다라면 주님께서 이 모든 어려움들을 넉넉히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더욱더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위정자들에게는 용기와 믿음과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군 복무를 하고 있는 모든 청년들의 삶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해외 거주하고 있는 모든 교우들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인도하심의 은혜가 충만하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저희들의 삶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